자, 첫 번째 봐라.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십이다. 이런 것을 뭐라 부르더라? 부정방정식이라고 그랬지.
네.
그런데 미지수는 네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서 계산 못해. 한참 걸려.
네. 네.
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걸 구하는 게 아니고 정수를 구하는, 해를 구하는 게 아니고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했는데 음이 아닌 정수가 있어. 음이 아닌 정수. 정수는 몇 가지야? 세 가지야, 이거. 근데 음이 아니면은 영하고 양의 정수가 있는 거지.
네.
영하고 양의 정수, 영이 있단 말은 없고 X를 선택해도 된다, 안 된다? 안 해도 된다는 뜻이야.
된다.
맞지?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는 뜻이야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게 뭔 말이냐? X만 열 개를 뽑아도 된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X를 아홉 개 뽑고 Y를 하나 뽑아도 된다는 얘기야. 무슨 얘기야?
네.
그래서 다 영 개 이상을 뽑아라. 이 말 선택해라 이 말이거든. 그럼 영 개 이상 선택하려면은 중복을 허락해야 돼, 안 해야 돼?
그걸 허락, 음,
응?
허락 안 해야 돼요.
중복 허락 안 해야 되나? 문자 네 개밖에 없는데 열 개를 뽑으려고 하면 중복 허락해야지. 허락, 허락을 하고 열 개를 왜 뽑나?
음.
네 개밖에 없는데. 그래서 이게 네 개 있다, 이거 네 개.
네.
네 개 중에서 중복을 X, Y, Z, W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중복을 허락해서 그냥 열 개를 뽑아라 이 말 같다 이거. 그래서 이 금방 했던 중복 조합이다 이거. 중복 조합의 의미와 같다 이거.
음.
따라서 네 개 중에서 <clears throat> 열 개를 뽑나 아니면은 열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나 이 말이 맞나? 금방 이 설명에도 뭐라더라? 응?
음.
이거가 이거가
밑에.
X와 X가 만약에 이, 이, 그 다음에 이, 사 이렇게 나왔다 이 뭔 말이야?
중복 허락.
그래, X가 두 번 선택했다 이 말이잖아.
음.
맞죠?
네.
그러니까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까지 뽑아야 돼? 열 개까지 뽑아야 된다 이 말이야. 됐지?
음.
그러면 이놈은 합하니까 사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일 씨의 십일이 돼. 그러면은 십삼 씨의 십이니까 이거는 십삼 씨의 삼하고 같더라 이 말이지.
삼.
그래가지고 계산하면 돼.
음.
근데 그 다음에 봐라, 그 다음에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는, 어? 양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랬어. 양의 정수의 개수.
음.
양의 정수면은 일, 이, 삼, 사 이래 나가.
음.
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거 영 되면 되나 안 되나?
안 돼요.
그럼 적어도 최소한 먹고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뽑아라는 얘기야, 이거.
네.
그럼 이 X, Y, Z, W가 상자라고 생각하면은 아까 금방 한 것처럼 하면은 빈 상자가 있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된다, 이거는. 그럼 무조건 하나씩 다 집어넣어야 돼.
네.
그래서 일단은 한 개씩을 미리 다 집어넣었어, 이렇게. 이렇게.
음.
그래서 x를 한 개를 선택했다고 구분하려고 x prime 플러스 일, y도 y prime 플러스 일, z도, 아이고, 어, z도 z prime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w도 w prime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잡자 이 말이야. 그러면은 이놈이 영 되더라도, 이놈이 영 되더라도 한 개를 잡아낸 거 맞다 이거. 이놈을 저 대입해봐. 그럼 어떻게 되노? x prime, y prime, z prime, w prime 플러스 사가 넘어가니까 얼마 되노?
육.
육 된다 이거. 그럼 이미 지금 x, y, z, w를 하나씩 다 선택해놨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선택해도 되나?
안 돼.
지 맘대로잖아. 안 되는 게 아니고 지 맘대로지. 이거 똑같잖아 이거하고. 음이 아닌 정수의 해를 갖는 거랑 같잖아. 한 개 가지도 되고 이거 여섯 개 다 가지도 상관없잖아 이제.
네.
이미 한 개씩 다 가졌으니까.
네.
그러면 이놈은 이제 이렇게 푼다 이 말이지.
네.
그럼 어떻게 돼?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갖고 몇 개 뽑아야 돼? 여섯 개 뽑아야 돼. 따라서 합하니까 십일이 일 빼니까 구 씨에 육. 따라서 구 씨에 삼.